안녕하세요. 안녕. 오랜만에 켰죠? 안녕. 오랜만이에요. 다들. 이게 왜 안 되는 거야? 밖에 안 해. 안녕? 저 머리 좀 잘라야겠죠? 머리가 너무 길어. 그죠? 머리 잘라야 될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들? 그지? 밥 먹었어요. 엄마가 참치찌개 해줘서 참치찌개 먹었어. 오늘 계속 집에 있었더니 몰골이 좀 그래요. 이해 좀 해주세요. 이해 왜 안 되냐? 됐다. 네, 동생 군대 갔어요. 가버렸어요. 네, 기타 치려고 하는데 공부하기 싫다고? 하지마, 하기 싫으면. 수험콘 빨리 하고 싶어. 시간이 안 가. 응. 아니, 계속 집에만 있어서 약간 얼굴이랑 막 좀 이렇게 부었어요. 좀 허전한 느낌이 있긴 하지. 맨날 시끄럽게 맨날 밤에 잠도 못 자게 그랬었는데, 그죠? 좀 허전하죠. 서울콘 때 좋았다고? 고맙습니다. 수원콘 때는 더 잘할 수 있도록 할게요.
<laughs> 그니까 대부분 뭐 취소돼가지고. 제가 원래 그렇게 시끄럽지 않아요. 엄청 조용해요. 그 원상이랑 애들 때문에 시끄러운 거지. 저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. 네. 저는 항상 조용한 사람이어서. 예, 지환이 들었네. 그지, 지환아, 나 엄청 조용한 사람이잖아. 너가 설명 좀 해줘. <coughs> 지환이 들어온 거 봤어요. 지환아? 나간 거야? <clears throat> 제가 언제 뻥 쳤어요? 나 뻥 안 쳤는데? 자, 노래 부를게요. 산책. 한적한 밤 산책하다 보면 어김없이 생각나는 얼굴, 반짝이는 별을 모아 그리는 그런 사람, 좁다란 길 향기를 채우는 가로등빛 물든 진달래꽃, 이 향기를 그와 함께 맡으면 참 좋겠네. 보고 싶어라 그리운 그 얼굴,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. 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. 따뜻한 손 그리고 그 감촉, 내가 쏙 들어 앉아있던 그 눈동자, 그 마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사랑을 주던 그가 보고 싶어 지네. 그리운 그 얼굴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. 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. 네. <clears throat> 근데 그렇게 제가 시끄럽지 않다니까요? 노래 제목이 이한철님의 산책. 어스? 잠시만. 어스. 내가 어스 코드 땄는데. 잠깐만요. 어스도 불러줄게. 뭐 말할라 했지? <laughs> 여기 구글에다가 현상이 치니까 마카롱 뜨는데? 마카롱 떠요, 마카롱. 미쳐버리겠구만. 잠시만. 어스? <laughs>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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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오늘 제가 좀 오늘 저 약간 라방 일찍 잘 켰죠? 맨날 늦게 켜가지고 맨날 다들 뭐라 해서 오늘 좀 일찍 켰어요. 잠깐만요. 잠깐만.
이 꿈을 놓아버린 건 네가 아니라 나였던 거야. 이 길을 잃어버린 건. 근데 이거 잠깐의 일도 아니었던 거야. 근데 코드를 잘 모르겠어요. 날 봐, 날 봐, 날 봐, 날 봐, 남겼던 그 모습, 날 삼켰던 그 일 하나, 아, 아. 오케이, 나 좀 알 것 같아, 이제. 잠시만요. 조금 알 것 같아요. 응? 알았어요, 엄마. 응? 가사가 안 떠. 응? 노트북이요? 맥북이요. 근데 제 말을 잘 안 들어요, 얘는. 네, 머리색 다 빠졌죠. 원래 그거였는데, 뭐야, 약간 회색빛 나는 그거였는데 좀 빠졌어요. 응? 내가 좀 기계치긴 해. 기계치긴 한 게 아니라 그냥 기계치야, 나. 응. 머리색이 그냥 이제 그냥 탈색 머리 한 것처럼 돼가지고. 얍.
네, 혼내주세요. 뭐야 이게. 왜 이래. 됐다. 오케이, 그거 잠만요. 이 꿈을 놓아버린 건 네가 아니라 나였던 거야. 이 길을 잃어버린 건 잠깐의 일도 아니었던 거야. 날 반겼던 그 모습, 날 삼켰던 그 일 하나. 현상아 미안하다. <laughs> 날 안았던 그 여름, 우릴 버렸던 그 가을 앞에. 이거 어떻게 불러? I will never go back into your arms, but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 and me. Okay. I will never go back into your arms, but can't stop thinking at a time when we were us. Ooh, ooh. 죄송해요. <laughs> 이게 현상이 키에서 완전히 제가 내려서 부른 건데. 요즘에 도레미 파트 안 내냐고? 도레미 파트 할 게 없어. 약속이 없어서. <laughs> 응. 아, 다들 맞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갑자기 생각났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니까.